구십을 갖고 훈련을 구성을 해야 돼. 오늘 하루를. 이 피로도 구십 안에서 삼십, 삼십, 삼십으로 피로도를 나눠서 훈련을 구성을 해야 되잖아요. 효율이 굉장히 떨어진다 이거죠. 최상의 퍼포먼스를 내야 될 시기를 정해놔야 돼요. 삼백육십오 일 일 년 내내 최상의 컨디션을 내고 싶다는 건 부상이 찾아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 두 가지의 과정 중에 훈련된 부위들의 근육뿐만 아니라 힘줄, 인대, 뼈, 근막 같은 결합 조직들이 튼튼해진단 말이죠. 이런 상태를 갖고 또다시 한 단계 넘어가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피지컬 엔진입니다. 요즘 영상이 많이 뜸했죠? 맞습니다. 컨텐츠가 떨어졌습니다. 지금까지 쌓아온 자기주장 많았는데 이게 풋볼에 집중하느라 실현시키지 못했고 그 증명에 대한 부분이 계속 미뤄지고 생략되고 있다고 느꼈습니다. 정보 정리하는 유튜브가 뭐 증명까지야 라고 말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제가 의학 박사도 뭐 대단한 자격증이 있는 것도 아닌데 좋아해 주신 이유는 하나 방구석 전문가인 제가 성장함으로써 동기부여를 해줬기 때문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도 그 성장을 다시 해보고 싶고요. 그래서 올해 다시 휴학을 때리고 성장에 집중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 과정을 이 영상을 시작으로 올려보겠습니다. 이 운동은 왜 하고 있는지 개인적인 팁들도 알려드릴 거고 실패든 성공이든 과정을 함께 걸어보고 싶습니다. 서론은 여기까지 하고요. 최근에 풋볼 선수로서 좋은 기회가 생겨서 인천 스포츠과학센터에서 굉장히 비싼 장비로 체력평가를 받았는데요. 다른 세부적인 내용은 생략을 하고 간단히 설명하자면 어, 제가 측정을 하는데 사용했던 장비는 등속성 장비라는 건데, 이게 결국에는 최대 순발력값, 즉 파워를 측정을 해주는 거예요. 근데 어느 상황에서 파워를 측정해주냐? 등속, 속도값이 일정한 상황에서. 이 순발력이라는 게 그 정의가 힘 곱하기 속도잖아요. 이 속도값을 픽스를 해놓으니까 측정된 최대 순발력에서 속도값을 나누면 힘까지 계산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쉽게 두 가지로 얘기할게요. 느린 속도, 빠른 속도. 뭐 느린 속도는 스쿼트 할 때나 one 알엠 잴 때 뭐 이럴 때 있잖아요. 그런 상황이라고 편하게 예로 들면 될 것 같고, 빠른 속도는 뭐 스프린트 할 때, 점프를 할 때를 예시로 들면은 생각하기 편할 것 같아요. 느린 속도를 낼 때 내가 발생시킬 수 있는 힘은 상대적으로 좀 낮았다 라고 측정 결과값이 나왔고, 어, 빠른 속도에서 힘을 낼 때는 상대적으로 값이 오히려 높았어요. 여기서 말하는 게 뭐냐면 빠른 속도에서 힘을 내는데 더 적응이 돼 있다. 속도가 느린 상태에서 내가 낼 수 있는 가장 큰 힘을 내는 데에는 적응 능력이 떨어졌다. 이렇게 평가를 하면 되고, 제 훈련 과정들이 어느 정도 티가 나는 거죠. 어떻게 훈련을 해왔는지. 제가 시즌이 계속 겹쳐서 연속되고 막 대회를 준비하다 보니까 기술 훈련 양이 더 많아지고 쿼터백이랑 그 호흡도 좀 맞춰야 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웨이트장에서의 훈련 빈도가 엄청 낮고 운동장에서 하는 훈련 빈도가 훨씬 높았어요. 강도도 높고. 그래서 웨이트에서는 그냥 뭐 가벼운 근비대 운동, 회복 운동, 아니면은 필드에서는 잘 사용하지 못하는 뭐 상체나 뭐 이런 운동들을 좀 자주 해줬었고, 스피드에 대한 그 욕심이 좀 있어서 plyometric이나 스피드 트레이닝 백 퍼센트로 막 질주하는 그런 훈련들, 그리고 메카닉 훈련들, 그런 거를 많이 해줬었어요.
Into high knee run.
그러다 보니까 스피드에 초점된 훈련 적응을 한 거고, 상대적으로 최대 근력을 기르는 데는 소홀했던 거죠. 그래서 그 결과값이 이 예? 측정값으로 나왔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최대 순발력, 파워의 총량을 늘리는 게 제 퍼포먼스 향상에 도움이 되는 일이잖아요. 둘 중에 하나만 높여도 어쨌든 최대 파워 값은 올라가는 거예요. 두 개를 곱한 값이 최대 파워니까. 근데 측정을 한 바탕대로 이미 높아진 스피드를 훈련하는 것보다 상대적으로 낮은 속도에서 낼 수 있는 최대 근력이 많이 떨어지는 상태이기 때문에 소홀했던 최대 근력을 훈련하는 게 더 효율적이고 빠르겠죠, 효과가. 그래서 그런 훈련을 가져가기로 계획을 짜고 있고, 이 계획을 또 설명을 하는 데 있어서 이 주기화 훈련이라는 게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주기화가 좀 개인적으로 어려운 내용이에요. 저도 깊게 공부를 하지 못해서 약간 디테일한 설명까지는 하기 힘들 것 같고, 저희 구독자분들이 점프에 대해서 되게 관심이 높으시잖아요. 그래서 점프 세계 최고 기록을 갖고 있는 아이제아 리베라가 설명해주는 걸 전달을 하자면, 정리를 하자면, 이 선수가 굉장히 주기화를 강조를 해요. 개인 채널이 있는데 거기서 얘기하는 내용이 뭐냐면, 결국에 제가 감당할 수 있는 피로도가 한정돼 있어요. 개인당 감당할 수 있는 피로도가 백이라고 얘기를 해볼게요. 뭐 십은 다음 훈련을 위해서 남겨둔다고 생각하고 구십을 갖고 내가 훈련을 구성을 해야 돼. 오늘 하루를 아니면 일주일을. 근데 우리가 항상 필요로 하는 그 능력치들 있잖아요. 순발력, 그리고 최대 근력, 스피드, 밸런스 이런 거. 이런 모든 것들이 능력치가 필요를 한데, 그런 것들을 하루 아니면은 일주일 프로그램에 전부 다 집어넣기 위해서는 구십 안에서 삼십, 삼십, 삼십으로 피로도를 나눠서 훈련을 구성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게 하면 효율이 굉장히 떨어진다 이거죠. 순발력 훈련을 피로도 구십에 꽉 채워서 강도를 굉장히 높게 끌어올려서 내 한계치를 빠르게 치고 올라갈 수 있는데, 처음 얘기했던 것처럼 하면은 효율이 굉장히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해결하는 방법이 뭐냐, 시기별로 집중적으로 키울 능력치를 정해놓는 거예요. 이번 달 혹은 다음 달까지 훈련은 근비대, 그 다음 한두 달 훈련할 능력치는 최대 근력, 그 다음은 순발력, 그 다음은 스피드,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해서 훈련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고, 또 하나의 맥락이 있어요. 기본적인 거를 예로 들자면, 내가 최상의 퍼포먼스를 내야 될 시기를 정해놔야 돼요. 삼백육십오 일 일 년 내내 내가 최상의 컨디션을 내고 싶다는 거는 욕심이자 오만함이고, 그럴 수가 없어요. 그럼 무조건 부상이 찾아올 수밖에 없어요. 내가 최상의 퍼포먼스를 낼 시기, 경기라든지 빅 이벤트가 있는 날이라든지 올림픽이 있다든지 뭐 이런 시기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거를 in-season이라고 보고, 그 이외의 시기는 모두 오프시즌, 비시즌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 오프시즌 안에서 in-season에서 가장 먼 시기부터 실제 퍼포먼스랑은 좀 거리가 먼 가장 동떨어진 훈련들을 차근차근 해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점점 실제 퍼포먼스와 관계된 훈련들로 능력치를 전이를 시키는 거죠. 이게 말이 좀 어려운데 설명을 하자면, 초반에 예시로 근비대를 해줘요. 근비대는 실제 퍼포먼스와 관련이 크게 없잖아요. 강도도 또 세지 않기 때문에 다른 훈련들에 비해서 전 시즌에 부담됐던 체력들이 어느 정도 회복하는 시기가 될 수 있겠죠.
그 근비대 자체가 회복이 되게 중요한 운동이고 충분한 영양과 충분한 회복을 시켜주면서 근비대 훈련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근섬유 크기가 증가해서 근육의 단면적이 증가하면 훈련을 통해서 근육이 가질 수 있는 최대 근력에 대한 잠재성이 커져요. 그렇기 때문에 근비대를 해준 다음에 스트렝스 구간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거기서 근비대를 키워놨으니까, 즉 잠재력을 키워놨으니까 그 잠재력 안에서 내가 뽑아낼 수 있는 최대 근력을 훈련을 통해서 뽑아내는 거죠. 그러면 이 두 가지의 과정 중에 훈련된 부위들의 근육뿐만 아니라 힘줄, 인대, 뼈, 근막 같은 결합 조직들이 튼튼해진단 말이죠. 이런 상태를 갖고 또다시 한 단계 넘어가는 거예요. plyometric, 이런 스피드 훈련들. 이 스피드 훈련들의 특징은 뭐예요? 충격이 있고 굉장히 강도가 높고 또 실전에 점점 가까워지죠. 상황에 맞는 그런 퍼포먼스 능력치들이. 이런 식으로 점차 실전에 가까운 능력치로 전이를 시켜주는 거예요. 이 튼튼한 조직들을 갖고 높은 곳에서 막 떨어지고 충격들을 흡수를 하고 한 단계 더 넘어가서 충격을 이겨내고 다시 점프, 이겨내고 앞으로 전력 질주, 허들 점프 연속으로 다시 이겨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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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안정한 연속적인 상황 속에서도 그 충격량들을 이겨내고 계속 점프하는 거. 뭐 방향도 다양하게 좌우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막 바벨로 점프 스쿼트도 하고 헤드 연속 점프도 하고 바벨 쥐고 그런 것들을 해 나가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진짜 시즌에 완전 가까워졌을 때 기술 훈련들을 내가 높아진 이 능력치들을 가지고 실전에서 사용할 기술 훈련들을 해주는 거예요. 그런 고강도의 훈련들에 적응할 수 있게 전에 훈련을 위한 훈련들을 해주고 실전을 위한 훈련들로 마무리를 해주면 퍼포먼스가 별로 결과적으로 좋아지는 거죠. 그래서 최상의 상태를 갖고 경기들을 소화를 해내는 거예요. 이런 게 주기화 훈련입니다. 그래서 저는 반대의 상황이 된 거죠. 스피드가 이미 오를 대로 잘 올라왔고 plyometric을 주로 운동을 해줬으니까 이 기초 단계 근비대와 스트렝스를 좀 많이 해줄 상태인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제 측정값이나 자신 스스로의 경험치 아니면 뭐 피드백, 얘기했던 것처럼 뭐 시즌이 얼마나 남았는지 코치분께서 저를 분석해준 그 내용을 토대로 개선 사항을 바꾼다든지 이렇게 해서 내 훈련 프로그램을 조금씩 수정을 해나가면서 그 시즌을 준비를 하는 거예요. 아까 얘기했듯이 저는 그 부족한 상태를 끌어올리는 게 더 효율적이기 때문에 최대 근력 훈련을 더 집중적으로 해줄 예정입니다. 그런 과정에 있어서 제가 좀 어, 어떻게 훈련할 것인지 제 방법이 옳다고 하는 건 아니고 어떤 정보를 갖고 어떤 식으로 진행할 것이다, 무조건 전문적인 어떤 논문으로 증명되고 막 이런 것보다도 저만의 꿀팁 아니면은 제가 다른 전문가들의 조언을 들은 거, 그런 정보들을 가지고 영상을 찍어볼 예정이에요.